안녕하십니까. 조세전문변호사 고성춘입니다. 유사매매사례가액에 대해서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세금에 관한 많은 사례를 접해봤습니다. 그런데도 지금까지도 이것은 문제있다 싶은 그런 쟁점과 사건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유사매매사례가액입니다. 만들어질 때부터 지금까지도 그래요. 문제가 있다는 점은 저뿐만 아니라 여러 사람이 공감하고 있습니다. 그 조세법이 위헌으로, 세법 개정한 게 위헌으로 나오리라 예상을 했거든요. 서울청장님도 그 위헌 아니야 그랬는데 뜻밖에도 법원은 적법한 것으로 본 거예요. 판사들이 다 나름대로 합리적 이유가 있겠죠. 국가적으로 생각하면 위헌 전부 다 적법한 거죠. 그러나 그리 쉽게 끝날 일이 아니다. 제가 볼 때는 그 판사 그분이 부동산 거래를 해보면 만일 생각이 달라질 것이다. 적법하게 주장하는 사람들 자신도 당사자가 돼가지고 증여세 신고, 상속세 신고할 것이 해보면은 그 문제점을 금방 안다 이거죠. 어떻게 해서 내 옆집 매매가액을 알 수 있느냐 이거예요. 그것도 이게 패밀리타운 같으면 4,500단지고 보통은 2,000단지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2,000세대. 그걸 어떻게 알아서 내가 신고를 하느냐. 왜 중요하냐면 제대로 신고 안 하면 가산세가 나와요. 가산세 때문에 그게 그렇습니다. 갑은 2004년 12월경에 아버지로부터 아파트 한 채를 증여받은 사례를 가지고 말씀해 보겠습니다. 층수는 8층이었습니다. 증여 아파트에는 세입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전세 보증금이 1억 5천만 원. 그래서 그거를 매수인 갑이 부담하면서 사기로 했어요. 아니, 증여받은 사람. 증여 아파트 기준 시가는 6억 3,900만 원이었습니다. 갑은 세무사에게 증여세 신고를 맡겼고요. 세무사는 국세청장이 고시한 위 기준시가로 증여세를 신고했습니다. 갑은 증여세를 그리고 나서 자진 납부했죠. 이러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왜? 기준시가 그거를 못하게끔 만들어 버리려고 시가를 올리는 거거든요. 유사매매 사례가액이. 그러니까 관할 세무서장은 증여 아파트와 같은 단지, 같은 동에 있는 아파트 중에서 신고된 거 있지 않습니까? 양도세 신고하는 거. 거기서 2004년 10월경에 8억 5천만 원 매매된 사실을 본인들은 알 수 있죠. 밝혀내가지고 증여 아파트의 증여재산가액을 바로 그 8억 5천만 원으로 보겠다라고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그러고 나서 1년이 지난 시점에서 갑에게 증여세 수천만 원을 추가로 부과하는 과세 처분을 했다 이거예요. 증여세 신고 1년 뒤에. 그러니까 또 그게 가산세가 얼마나 나오겠습니까? 근데 비교 아파트 층수는 19층이에요. 저는 분명히 8층을 받았는데 19층짜리를 가지고 와가지고 때린다 이겁니다. 갑은 그래서 화가 나죠. 세무서를 찾아갔습니다. 아니 어떻게 해서 나머지 매매가액 그것도 18층짜리 거를 어떻게 해서 그게 내 아파트의 시가가 됩니까? 라고 이렇게 역정을 내면서 묻죠. 그러면 세무공무원은 자신있게 세법전을 딱 떠들어가지고 이렇게 떠들어가지고 딱 보여주면서 능숙하게 말합니다. 이런 일로 따지러 오는 납세자가 한둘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 글이 그때 당시 2009년 막 2008년에 쓴 글이거든요. 그때도 이런 일이 벌어지고 지금도 이런 일이 벌어지고 그렇습니다. 자, 보세요. 세무공무원이 하는 말입니다. 상속세 및 증여세법 시행령 제49조 제5항에 의하면 유사매매 사례가액도 시가로 보도록 되어 있습니다. 맞죠? 보시죠? 그러니까 그게 유사매매 가격이 시가라는 거예요. 아니, 증여받은 갑이 그 말이 무슨 말인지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유사매매 사례가액이 도대체 뭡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봅니다. 세무공무원은 해당 조문을 이렇게 딱 가리키면서 이제 의기양양하게 말을 하죠. 자, 여기 보시면 나오지 않습니까? 상속세 및 증여세법 제60조 제1항 제2항, 법 시행령 제49조 제1항 제5항의 각 규정에 의하면 증여재산가액의 평가는 원칙적으로 증여일 현재 시가에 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당해 재산과 면적, 위치, 용도 및 종목이 동일하거나 유사한 다른 재산이 증여일 전후 3월 이내, 그러니까 증여 시점으로부터 앞으로 3월, 전후로도 3월 이내 매매 사실이 있는 경우에는 그 당해가액, 유사 매매 사례가액을 시가로 본다 라고 이렇게 규정되어 있잖아요. 세무공무원은 자료를 다시 뒤적이면서 말을 합니다. 이 비교 아파트는 말이죠. 2004년 10월경 매매되었고, 선생님은 아파트를 2004년 12월경에 증여받았기 때문에 비교 아파트는 증여받은 날로부터 3개월 이내의 매매 사례가액에 해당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 유사매매 사례가액이 노무현 정권 때 그때 탄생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민주당 정권은 항시 시가를 올리기 위해서 머리를 짜요. 갑은 갑자기 머리가 아픈 거예요. 무슨 법전이 그렇게도 두껍고 법전 부피 일단 질려버렸는데 글씨마서 꽤 할만하고 게다가 용어가 낯설어가지고 세무공무원이 무슨 말을 해줬는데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들어도 이해가 안 되고 봐도 한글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흰 종이에 검은 글씨. 세금만 생각하면 머리가 지근지근 아파올 수밖에 없죠. 갑의 입장에서는. 그래서 갑은 세무공무원에게 말을 했습니다.
남이 얼마에 팔았든 그게 왜 나와 관계가 있습니까? 자기가 빨리 급매를 했으면 적게 받을 것이고, 뭐를 흥정을 잘했으면 비싸게 받을 것이고, 그게 왜 나하고 관계가 있냐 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세무공무원은 답답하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설명해 드렸잖아요. 남이 판 판매 가액도 선생님이 증여받은 재산의 시가가 된다니까요. 그런데 이렇게 말하는 세무공무원은 그 당시에 이제 세무사 돼가지고 유사매매 사례가 이게 문제다고 지금 그렇게 말을 하고 있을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유사매매 사례가액을 찾아가지고 제대로 신고한다는 게 그 자체가 불가능하다 이겁니다. 비교 아파트는 그러니까 수증자가 말해요. 비교 아파트는 19층이고 내가 증여받은 아파트는 8층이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똑같다는 겁니까? 라고 이제 하소연을 합니다. 계속 하겠습니다.